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주위 분들한테 좀 널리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사무장 역을 맡은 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
네!
권영주 영화진흥센터에서 저희 영화 선택해 너무 감사드리고요.
잘생겼다!
저희가 그 사설탐정을 차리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영화를 보시고 난 뒤 그 리뷰 같은 거 좀 좋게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좋은 주말 저녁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변호사 역을 맡은 배우. 아, 네, 예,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아, 예, 사건이 있는 곳으로 정말 가야 되는데. <laughs> 오늘이 저희 공식 일정 마지막 날입니다. 예, 마지막 날이고, 이제 저희는 성난 변호사라는 영화를 떠나보내야 됩니다. 예, 아쉽죠. 아쉽고, 시원하기도 한데. <laughs> 하여튼 뭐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, 좋은 점이 보셨다면 조금 뭐 전파를 해주시면 저희한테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길게 가고 싶거든요. 예. 마천의 벽이 너무나 높고 큽니다. <laughs> 예, 조금 더 이렇게 힘을 보태주시면 조금 더 달릴 것 같아요. 예, 도와주시고요. 아, 이 영화, 예, 영화 보셨죠? 뛸 때 입고 나온 코트예요. 바지랑. 예. 그래서 개인적인 제 옷인데, 아, 마지막 날이라 입고, 아니요! <laughs> 예, 입고 왔습니다. 예, 하여튼 뭐 오늘 기분 전환 하시고요. 예, 일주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감사 의미로 성났을 때 좋다는 아로마 향초 준비했고요. 배우분들이 직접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